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LEATT 상체 보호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지난해는 하드쉘 chest protector를 알아봤고 오늘은 소프트 폼 보호대를 알아볼 거예요. 그 LEATT뿐만 아니라 그 protector 관련된 브랜드들이 점점 신소재를 개발하고 새로운 디자인을 개발을 해서 가벼우면서 편하고 시원한 보호대를 만드는 지금 경쟁기인 것 같아요. 그 중에서 뭐 독보적인 건 LEATT라고 다들 공감하시더라고요. 아, LEATT 소프트 타입의 보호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에어플렉스 충격흡수 폼이 있고 쓰리디에프 충격흡수 폼이 있어요. 이 제품이 에어플렉스 충격흡수 폼, 요거는 쓰리디에프 충격흡수 폼이에요. 구멍이 더 많이 뚫리고 조금 더 가벼운 게 에어플렉스고요. 요거보다 보호되는 부위가 좀 더 넓으면서 살짝 무거운 제품이 쓰리디에프예요. 그러니까 쓰리디에프가 에어플렉스보다는 통기성은 살짝 부족하지만 충격 흡수력은 더 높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어깨 패드예요. 손쉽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소프트 폼 타입의 보호대들은 내장된 소프트 폼을 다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에어플렉스 제품들도 어깨, 등 패드를 다 분리를 할 수가 있고 쓰리디에프 제품들도 동일하게 분리가 가능해요. 내부에서 이런 식으로 꺼내주기만 하시면 됩니다. 에어플렉스는 이렇게 스텔스 제품, 반팔, 긴팔, 그리고 이중 구조의 에어플렉스 제품, 그리고 쓰리디에프 라인업은 쓰리디에프 에어핏 라이트 반팔, 동일한 제품으로 에어핏 라이트 긴팔이 있고, 가장 보호력이 뛰어난 쓰리디에프 에어핏 하이브리드라는 제품이 있어요. 그럼 각각의 제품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에어플렉스 스텔스, 저희 상체 보호대 중에 가장 가볍고 가장 인기가 많았어요. 바이크용으로 제작을 됐지만 스노보드 타시는 분, 그리고 스케이트보드, 킥보드 이런 분들도 굉장히 많이 구입을 하시고 입소문을 많이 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에어플렉스 스텔스 반팔 동일한 제품인데 엘보 가드가 같이 달려있는 제품, 이거는 스텔스 긴팔 제품이에요. 후면부는 레벨 일 테스트 합격을 했고요. 어깨 부위들도 레벨 일 테스트 합격. 전면부는 에어플렉스 폼이 아닌 그냥 좀 단단한 스펀지 폼이에요. 그리고 후면부는 통풍력이 굉장히 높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부는 넥 브레이스와 호환이 되도록 탈부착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지퍼를 열고 닫는 방식으로 입으시면 되고, 상단 부위 지퍼가 맨살에 닿았을 때 좀 간섭이 안 되도록 이렇게 덮개가 추가가 됐습니다. 최신 버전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어깨 패드는 이런 식으로 분리가 가능하고요. 에어플렉스 스텔스 제품은 양쪽 사이드에 작은 포켓 기능이 있거든요. 우측에도 이렇게 있고요. 좌측에도 포켓 기능이 있어서 행동식이라든지 휴대공구, 스마트폰 같은 거 휴대하기 좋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상체 보호대인데요. 에어플렉스 바디 프로텍터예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조끼 타입으로도 입을 수 있고, 내피랑 같이 입게 되면은 어깨와 엘보 보호되는 기능도 추가가 되는 제품으로 이 제품이 가장 요즘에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뒤에 마네킹이 입고 있는 건 남성용 제품이고, 여성용은 이렇게 여성의 체형의 특성을 살려서 좀 더 체스트 부분이 입체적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여기에 별도의 스트랩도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남성용, 여성용으로 여러 가지 사이즈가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에어플렉스 스텔스처럼 상단 부위는 넥 브레이스와 호환을 위해서 이렇게 탈부착 기능이 되어 있고, 높은 통풍력을 위해 특별하게 제작된 디자인이죠. 후면부 레벨 일 합격, 전면부도 레벨 일 합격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알아본 건 에어플렉스 초경량 라인업이고요. 에어플렉스라는 충격흡수 폼을 LEATT에서는 여러 가지 아이템에 접목을 시켰어요. 이 장갑 보시다시피 에어플렉스라고 보이시죠? 동일한 소재예요. 이렇게 장갑에도 충격흡수 폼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수년간 많은 사랑을 받아온 초경량 무릎 보호대, 요것도 에어플렉스 충격흡수 폼을 사용을 하고 엘보 제품도 있습니다. 이제 쓰리디에프 폼을 알아볼게요. 쓰리디에프 충격흡수 폼은요, 에어플렉스보다 살짝 무겁고 통풍력은 떨어지지만 더 높은 충격 흡수력이 있기 때문에 레벨 이 제품에 들어가고 있고요. 골반 보호 속바지 임팩트 숏, 임팩트 팬츠에 들어가고요. 하드쉘 chest protector의 내부에도 쓰리디에프 충격 흡수 폼이 들어가 있어요. 쓰리디에프 에어핏 라이트 반팔 제품이에요. 이런 쓰리디에프 충격 흡수 폼이 어깨, 가슴, 등 부위에 달려 있고, 반팔 제품이랑 긴팔 제품의 차이점은 다 동일한데 엘보 가드의 유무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 분리가 가능합니다. 방금 알아본 에어플렉스 시리즈보다 살짝 더 무겁지만 충격 흡수력은 더 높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면부도 레벨 일 테스트 합격, 후면부도 레벨 일 테스트 합격을 했어요. 반팔, 긴팔 마찬가지고요. 어깨도 레벨 일 테스트 합격, 엘보, 팔꿈치도 레벨 일 테스트 합격. 그리고 에어플렉스 스텔스에 없는 옆구리 보호 기능 패드도 있고요. 후면부 충격흡수 폼은 에어플렉스는 겉에서 상단 부위를 분리했죠. 이 제품은 내부에서 이렇게 분리가 돼서 넥 브레이스와 호환이 됩니다. 반팔, 긴팔 알아봤고, 소프트 타입 보호대 중에 가장 보호력이 높은 게 쓰리디에프 에어핏 하이브리드예요. 소프트 폼이 있는데 그 위에 하드쉘을 한 번 더 입힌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깨 부위도 소프트 폼 위에 하드쉘이 있고, 가슴 부위도 하드쉘, 팔꿈치 부위도 하드쉘, 그리고 등 부위도 하드쉘이 있고, 상단부는 넥 브레이스와 호환이 되도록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보호력이 가장 높은 이 제품은 전면부 레벨 이 합격, 후면부도 레벨 이 합격된 제품입니다. 보시다시피 보호력은 높지만 통풍력도 굉장히 높도록 디자인이 돼 있어요. 조금만 달리셔도 바람이 그냥 슝슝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소프트 보호대 양쪽 어깨 부위에는 넥 브레이스와 호환이 되도록 brace-on strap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모든 제품들이 그냥 일반 천을 쓰는 게 아니라 이게 moisture cool이라는 기능성 소재예요. 그냥 우리가 쿨맥스 쿨맥스 부르죠? 그런 재질이라고 보시면 돼요. 뒤에 있는 마네킹 보시다시피 스크린 재질이라 바람이 그냥 슝슝 들어옵니다. 가장 빈번했던 질문 몇 가지를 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문하는 입문자인데 어떤 보호대, 소프트가 좋아요? 하드쉘이 좋아요? 이런 질문이 가장 빈번했는데요. 장단점이 있어요. 하드쉘이 소프트보다는 무겁고 덥지만 입고 벗기는 편해요. 라이딩 하다가 잠깐 쉬고 그럴 때는 하드쉘은 금방 벗고 금방 다시 착용을 할 수가 있는데, 소프트쉘은 하드쉘에 비해서 땀 났을 때 벗고 입는 게 살짝 더 불편하긴 합니다. 하지만 입었을 때 착용감이나 편안함은 하드쉘에 비해서 소프트쉘이 훨씬 월등합니다.
그럼 입문하는 초보 라이더한테 어떤 소프트 타입의 보호대를 추천하시나요? 개인적으로는 이중 구조로 되어 있는 에어플렉스 body protector 제품을 추천을 드려요. 이거는 초보뿐만 아니라 좀 어느 정도 실력이 되셔서 잘 안 넘어지시는 분들도 그날 라이딩 코스라든지 뭐 컨디션이나 그런 거에 따라서 조끼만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중으로 다 입으셔도 되고, 익숙한 코스고 쉬운 코스지만 보호대 안 하면 좀 이렇게 불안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조끼만 꺼내서 입으면 너무들 좋고 편하다고들 하세요. 그래서 소프트 타입으로 가장 인기가 많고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이중구조의 에어플렉스 body protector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런 초경량 제품들은 어느 정도 실력이 있으시면서 넘어지는 횟수가 거의 없으신 분들, 근데 보호대 안 하기는 또 불안하잖아요. 그런 분들의 만족도가 가장 좋았어요. 가볍고 시원하니까. 보호력을 조금 더 원하시는 분들은 쓰리디에프 살짝 두꺼운 제품, 쓰리디에프 에어핏 라이트 반팔 긴팔을 좋아하셨고요. 그리고 보호력이 가장 높은 하이브리드 제품은 듀얼 바이크 있잖아요. 어드벤처 바이크. 그분들이 가장 좋아하시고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 이 제품이에요. 그분들은 산악만 타시는 게 아니고 공도에서도 정말 높은 속도로 땡기시는 분들이라서 이렇게 하드쉘로 한 겹 더 입혀져 있는 거를 더 선호하시고, 실제로 낙차하셨던 분들이 이 효과를 보셨다는 후기를 저도 많이 접했습니다. 라이더들이 많이 소홀히 하는 부분인데 눈에 잘 안 띄어서 그래요. 넘어졌을 때 옆부분 골반이랑 측면 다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런 골반 보호대를 속에 입어주시면 그런 부상을 피하실 수 있고요. 어, 이런 골반 보호 속바지가 여러 회사에서 나오고 있는데 가장 날씬하면서 충격 흡수력이 높은 거는 LEATT라고들 하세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LEATT의 골반 보호 속바지, 반바지, 긴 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chest protector soft foam hard shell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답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